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고추 탄저병과 이와 증세가 비슷한 칼슘 부족병 구분하는 방법을 말씀드리고 예방과 치료 방법에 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초보 농부들은 이 두 가지 병이 초기 증세가 비슷하여 탄저병인지 아니면 칼슘 부족인지 구분을 못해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두 병은 쉽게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비가 많이 오는 장마 때 발생했느냐 아니면은 날씨가 가물 때 발생했냐입니다. 장마 때 발생했다면은 10중 8구는 탄저병 증세이고 가물 때 이런 증세가 나타났다면은 칼슘 부족일 확률이 높습니다. 먼저 두 병의 증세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탄저병 증세는 처음에는 열매 중간에 오목한 점이 생기고 고추끝은 빨갛게 익어갑니다. 이 증세로 인하여 칼슘 부족 현상과 혼동을 일으키게 됩니다. 오목한 점은 부위가 점점 커지면서 빨갛던 고추끝은 점차 검거나 하얗게 말라갑니다. 탄저병은 전염 속도가 아주 빠릅니다. 칼슘 부족으로 나타나는 증상은 이름대로 칼슘 부족으로 나타나는 증세로 가물 때 수분 부족으로 칼슘을 섭취하지 못해서 생기는 병입니다. 처음에는 탄저병 증세와 비슷하게 고추끝이 빨갛게 변합니다. 이때 탄저병 초기 증세와 비슷합니다. 칼슘 부족에서 오는 병은 탄저병처럼 전염은 되지 않습니다. 다음은 발병의 원인을 살펴보고 예방과 치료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탄저병은 탄저균이 토양 속에 잠복해 있다가 세찬 비바람에 흙이 패이면서 탄저균이 노출되고 노출된 탄저균은 물을 타고 옮겨가기도 하고 물이 튀면서 고추나무에 묻게 되면 발병하게 됩니다. 또 비바람에 수백 미터씩 날아가서 감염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비가림이 없는 노지 재배가 하우스 재배보다 훨씬 많이 발병합니다. 그리고 노지에서도 비닐 멀칭하지 않았거나 흙골에 부직포를 깔지 않은 밭이 발병 확률이 더 높습니다. 는 부직포가 깔려 있지 않습니다. 봄에 지금 여기 열무를 심었던 곳입니다. 저쪽에는 상추 모종을 지금 가꾸고 있습니다. 여기도 지금 그 부직포를 씌울 계획입니다. 고추가 이렇게 아주 탐스럽게 많이 맺혔습니다. 고추가 지금 이렇게 그 양수분이 충분하면은 이렇게 고추가 탐스럽게 이렇게 구부러지지 않고 이렇게 쭉쭉 일자로 이렇게 잘 자라게 됩니다. 고추가 밑에 엄청 많이 맺히고 또 꽃도 엄청 많이 지금 맺혔습니다. 지금 이대로면은 고추가 상당히 작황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탄저병이 들게 되면은 이렇게 좋던 고추도 금방 이렇게 탄저병이 확산돼 가지고 밭 전체에 퍼져서 고추 농사를 완전히 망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는 흙골에 부직포를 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흙이 노출된 곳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물 주는 곳에 조금씩은 흙이 노출됐지만 거의 흙이 지금 노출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능하면은 이 흙골에도 이렇게 그 부직포를 깔아서 흙이 노출돼서 빗물에 튀어서 이렇게 하지 않게 해야 합니다. 며칠 전에 지금 제가 밑에 난 그 잎들은 다 제거했는데 지금 빗물에 흙이 튀면은 이렇게 낮은 곳에 잎이 있거나 이러면은 그 탄저균이 이렇게 튀어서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낮은 곳에 있는 잎들은 따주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가 말끔해야 됩니다. 이런 풀도 뽑아 버려야 되고요. 여기서 말끔해서 빗물이 조금씩 튀어도 잎에 붙지 않게끔 이렇게 해야 됩니다. 탄저병은 전염 속도가 빨라서 빠르게 대처하지 않으면은 밭 전체에 퍼져서 고추 농사 전체를 망치는 수가 있습니다. 2년 전 저는 지인이 자기 집 지열 땅에 작물을 심어보라고 해서 넓은 땅에 호박도 심고 가운데 땅을 파고 고추를 심었습니다. 두둑의 폭을 조금 넓게 하여 두 줄 심기를 했습니다. 봄에는 날씨가 가물어서 잘 자라지 않다가 6월 이후에 비가 자주 내리면서 고추는 폭풍성장을 했습니다. 탐스러운 고추가 많이 맺혔습니다. 익은 홍고추를 많이 딸 것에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6월 하순부터 장마가 시작되고 비가 자주 내리더니 어느 날 탄저병이 든 고추가 보였습니다. 그래서 그 고추를 얼른 뽑아서 버리고 탄저병 약으로 많이 알려진 유황 성분의 친환경 농약을 뿌렸지만은 성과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순식간에 모든 고추에 감염돼서 그 좋던 고추 하나도 따지 못하고 완전 헛수고만 했습니다. 탄저병이 발병했을 때는 친환경 약제로는 치료가 어렵다는 것을 그때 확인을 했습니다. 이렇게 탄저병이 발병했을 때는 농약을 써야 합니다. 두둑에는 비닐멀칭을 했지만은 두둑 외에는 모두 흙이었습니다. 그리고 두 줄 심는 두둑도 비닐의 폭이 좁아서 두 줄을 씌웠더니 가운데 흙이 드러나서 흙이 노출됐습니다. 이렇게 흙에 노출되다 보니 쉽게 탄저병이 발생한 것입니다. 비가 많이 올 때 고추 주변에 흙이 노출되어 있다면 탄저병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 요즘은 고추밭 흙골에 부직포를 깔지만은 가끔은 흙골에 부직포를 깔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부직포를 깔았다 하더라도 비온 다음에 흙골에 물이 고여 있다면 탄저병 걸릴 수가 있습니다. 탄저병에 걸리고 난 다음에는 치료하는데 시간과 돈이 많이 듭니다. 미리 예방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방약으로는 규산황과 같은 제품이 좋습니다. 고추 심기 전에 규산황으로 토양 혼화하는 영상을 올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하면 토양 속에 잠복해 있는 탄저균을 방지할 수가 있고 약 성분을 먹고 자란 고추는 탄저병에 강한 고추로 자라게 됩니다. 자라는 과정에도 규산황을 몇 차례 살포하면 고추 탄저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규산황은 해충 방제도 좋은 친환경 약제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탄저병이 이미 발병했다면 친환경 약제로는 어렵습니다. 이때는 농약을 사용해야 합니다. 탄저병 치료제로는 프린트라는 약제나 후론사이드가 좋습니다. 탄저병 증세가 보이면 그 고추는 즉시 뽑아서 태우거나 경작지와 먼 곳에 폐기를 해야 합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약제로 방제를 하면은 탄저병 확산을 멈출 수가 있고 남은 고추는 지킬 수가 있습니다. 장마철에 비가 내리다 며칠 멈추고 햇빛이 나는 날이 있을 때는 구입한 약제를 전착제와 함께 뿌려주면은 더 확실하게 탄저병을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칼슘 부족으로 오는 병 원인과 치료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칼슘 부족으로 오는 병은 탄저병에 비하면 가벼운 병입니다. 가뭄으로 수분 공급이 부족할 때 땅 속에 있는 칼슘을 흡수할 수 없어 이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고추를 비롯한 과채소는 열매가 한참 맺힐 때는 수분과 함께 칼슘을 많이 필요로 합니다. 칼슘이 부족하면은 고추는 고추꽃 썩음 현상이 나타나고 토마토는 배꼽 썩음 현상이 나타나며 오이나 가지는 열매가 크지 않고 구부러집니다. 그래서 요즘은 칼슘이 든 비료나 농약이 많이 출시되고 있으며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칼슘이 많이 든 비료는 유니칼슘이나 NK칼슘 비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약재로는 친환경 농자재인 두배업 칼붕이나 한 번의 분칼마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고추 칼슘 부족 현상이 나타나면 비료는 효과가 늦습니다. 이때는 수분 공급을 충분하게 하고 말씀드린 두배업 칼붕이나 한 번의 분칼마로 관주나 엽면 시비를 하면은 더 이상 이런 증세가 나타나지 않고 고추도 길고 좋은 고추가 많이 맺히게 됩니다. 내일부터 중부지방에도 장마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탄저병 예방 철저히 하셔서 지금까지 잘 가꾼 고추 많이 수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고추 탄저병과 칼슘 부족병 구분하는 방법과 예방법과 치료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